합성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죠. 갑니다. 과연 뭐가 뜰지? 초선입니다. 아무 S뿔이나 나오길 바랄 뿐입니다. 그죠? 자, 일단은 두 개 합성 간 다음에 생각해봅시다. 저거 들어야지, 스파이더맨. 갑시다. 스뿔 뜨면 대박! 스뿔! 아, 치로 S 뜨고요. 아, 스뿔 한 번만 떠주자! 가자, 한 번 더! 아, 또 S야! 미치겠네. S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고! S 매주 나오고요. 저 S뿔 나왔던 사람은 뭐지? 두 번째. 스뿔을 가져라! 미라주 S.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고요. 안 나오면 뭐 안타깝죠. 갑니다. 고! S 초선 나옵니다. 여기까지. 랑이님 안녕하세요. 자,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갑니다. 다니엘? 뭐 하고 싶은 거야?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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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고! 아, 초선만 주네. 아니, 무슨 이건 초선 팩인가요? 초선만 주네요. 아, A뿔 말고 이제 이걸 해달라고. A를. A에서 S뿔 뜨긴 뜹니까? 잘 안 뜨지 않아요? 진짜 내가 비장스럽게 한번 해보겠어. 비장한 부금을 깔아야겠어. 미션 임파서블. 갑니다. 가자! 야, 나와라!
아! 아! 개짜증나! 아! 자, 목 뜰지 두근두근합니다. 두근두근합니다. 갑니다. 자, 또 초선 나올 것이냐? 미안해요. 또 초선이에요. A 합성 한 다음에 고! 여기서 A, S뿔 나오면 그런 일이 과연? 그렇죠. M마 줍니다. 자, 고! 그래요? 보였네요. 네, 엠마입니다. 엠마입니다. 빛나는 잔상은 안 주는 것 같아요. 사나이님 리아이요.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자, 여기서 S뿔 한번 얻어봅시다. 이번에도 초선이 나올지 아니면 뭐 다니엘 나오면 좋겠어요. 이번엔 갑시다. 하나 더 파셔야겠습니다. 하나 더 파셔야 될 것 같아요. 초선팩인 것 같습니다.